전망대 기자 망원경.
자, 기자망원경 오늘은 여수넷통 뉴스 오병종 편집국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로 소통하는 인터넷 신문 여수넷통 뉴스 오병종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수시 주철현 시장 신년 메시지를 중심으로 시민 입장에서 본 신년 메시지의 여러 내용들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아, 매년 연초가 되면 시장은 신년사 그리고 신년 기자간담회를 하는데요. 지난주에 저희가 간단히 살펴보긴 했습니다만 오늘은 좀 더 자세히 키워드 중심으로 좀 살펴볼까요?
네, 주철현 여수시장은 지난주 신년 메시지를 통해서 이천십칠 년 한 해 동안 그 전략사업도 발굴하고 도시 비전을 완성해서 새로운 큰 도약의 기회를 만들어내겠다. 그래서 주요 키워드를 보면요. 생태관광 육성, 섬관광 활성화, 웅천 마리나 요트, 해양관광 레포츠 산업 육성, 명품 해안길 조성 이런 게 등장합니다.
예,
관통되는 게 있죠. 관광입니다. 실제 기자간담회에서도 정책적으로는 관광에, 그것도 해양관광에 집중하겠다 그런 언급을 했습니다.
예,
그 밖에 뭐 복지라든지 교육, 특히 교육 분야는 봄 새학기 때 개원할 행복교육지원센터 얘기도 나왔습니다. 이 행복교육지원센터는 별도로 얘기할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 센터는 말 많았던 명문 사립고 설립의 대안이기 때문이죠.
예,
교육, 또, 또, 또 택지 개발계획, 시민과의 소통 강화 이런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소통 강화는 상당히 방점이 컸는데요. 결국 종합해보면 이렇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여수시는 정책적으로는 관광에 중점을 두겠다.
음,
시민과의 소통에 또 시민관계에서는 소통에 중점을 두겠다 이겁니다.
네. 아, 올해 여수시는 여전히 해양관광이 우선순위입니다. 꾸준하게 관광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인프라 확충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관광과 관련한 사업들을 보면 이제 미래에셋이 일조 넘게 투자하기로 한 아시아 최고의 리조트 개발 있죠.
예.
뭐 경도 개발
예, 어제였죠. 전라남도와 미래에셋이 투자 협약을 체결했고요.
어제 했습니다.
예, 이외에도 다른 개발 계획들이 많이 있죠.
그렇습니다. 이제 돌산 해타운이랄지 만흥동 검은모래 해변 배후 부지 개발이랄지 이런 걸 다 합쳐서 작년에 여수시는 스물다섯 개 기업과 이조 구백칠십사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었죠.
예.
인프라 측면에서도 관광도시 여수가 잘 갖춰져 나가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시의 발표대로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좋겠는데 그게 쉽지만은 또 않은 상황이에요.
당연히 그렇죠. 예를 들어서 경도 개발도 행정 절차만 이 년 걸린다고 이낙연 지사가 말을 했습니다.
예.
이 년 소요되는 이유가 경도 골프장 회원권 문제 처리가 있고요. 처리를 해야 하는 문제가 있고 경도를 또 경제 자유구역에 넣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때문에 이 년의 행정 절차 과정이 걸린다는 거고요.
예.
그래서 경도 개발은 이 년 후 이천십구 년도에 착공이 들어가서 일 차 육 개년 투자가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시일이 걸리고 올해 당장의 사업은 아니란 얘기입니다.
예.
또 돌산 해타운 개발도 그 구역에 먼저 사업을 시작한 케이블카 업체와 사업권 조정 문제가 있습니다.
음흠.
또 땅 소유주들과 해결해야 할 문제가 별도로 또 있고요.
예.
뭐, 뭐 돌산 해타운 개발 이거 한번 들여다봐야 할 주제입니다. 처음 출연했습니다만은 기자 망원경으로 들여다볼 게 많네요.
예.
뭐 이건 현미경으로 봐야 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앞으로 이 시간에 제가 망원경도 드리고 현미경도 좀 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연초에 여수시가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이제 인력 배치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아, 비중 있게 정해놓은 사업들을 잘 추진하기 위해서는 그걸 뒷받침하는 인력 배치가 따라야 합니다. 연초에 단행한 여수시의 인사, 그런 부분들이 잘 반영됐습니까?
뭐 주 시장이 그러더라고요. 정책적으로 관광에 중점을 뒀다. 그런 만큼 연초 인사에서 관광 관련 보직자들의 전문성과 업무 연속성에 신경을 썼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런데 질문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특별히 내세울 올해의 여수시 사업은 무엇이며 이를 위해서는 어떻게 인력을 배치했는지 연초에 단행한 인사 결과를 바탕으로 설명을 해주기를 원했었어요.
음흠. 예.
그런데 거기에 근접한 답변이 방금 말한 내용이었습니다. 에, 일견 맞다고는 봅니다만은 제가 보기에는 좀 소극적 반영이다 그렇게 봅니다.
예. 왜 소극적 반영에 그쳤다 이렇게 보는 겁니까? 관광에 신경을 썼고 거기에 업무 연속성을 감안했다. 이 정도면 뭐 잘한 거 아닙니까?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요.
예.
공무원의 전문성 강화에 역행하는 인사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이런 지적이 있었습니다.
예.
기자간담회에서. 이 지적에 대해서는 주 시장은 내부적으로 순환 보직 원칙과 적재적소 배치 그리고 다양한 업무 경험을 겪게 하면은 어, 공무원들이 역량 강화 측면도 있다.
음흠.
그래서 로테이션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답변을 했는데요.
예.
또 뭐 원하는 보직, 기피 보직도 있고 환 보직에 오래 있으면 썩은 물이 고인다. 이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결과적으로 전문성 강화 말처럼 안 된다. 그런 의미였는데 그래서 이제 전문성 강화를 위한 특별한 인사 대책은 세우고 있지 않다는 걸 이제 실토를 한 셈인데 시민들 입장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음흠. 예.
어느 부서 업무를 진행하는데 육 개월도 안 되는 과장도 있고 새로 논의를 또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는 것이죠.
예.
일 년도 안 되는 과장이 전혀 다른 곳으로 또 배치가 되고 이런 것이 비일비재했던 이런 인사 패턴에 대한 지적을 했던 것이죠.
음흠. 예.
예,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제가 소극적 반응에 그쳤다 그렇게 봤고요.
예.
이제 또 한 가지 그 식품위생과 새로 생겼죠. 관광지 음식점 불만이 많은데 이런 관광과 관련이 있어서 이런 조직에 대한 개편은 긍정적인 평가라고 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요사이 그 공로조 게시판이 아주 시끄럽습니다.
예, 오늘 또 유독 시끄러웠다고요. 예, 예.
예, 인사 후유증이죠. 공무원들의 불만이 거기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어제 오늘 뭐 쭉 인사 이후로 뭐 취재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예. 예, 예. 자, 공무원의 전문성 참 강조되는 시대인데, 아, 공무원 조직도 전문성이 요구되는 그런 추세인데 이게 참 실현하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네요.
그렇습니다. 앞으로 공무원 조직 인사 패턴도 보다 더 전문성을 강화하고 그럼으로써 이제 업무 연속성과 정책의 일관성 유지를 위한 노력들이 절실히 요청되는 부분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아, 소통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서두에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정책적으로는 관광에 집중하고 시민관계에 있어서는 소통에 집중하겠다. 이게 이제 주철현 여수시장의 핵심 메시지였는데 소통에 대해서 좀 짚어볼까요?
그렇습니다. 주시장은 시국과 관련해서 뭐 소통의 중요성을 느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때문에 촛불 집회도 두어 차례 나갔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음, 예,
어, 현장 행정, 백인 시민위원회 운영, 에스엔에스 활성화, 공감 투어, 시장은 이런 것을 내세워서 본인 스스로 소통에 후한 점수를 줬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소통과 관련해서 시민단체 의견들은 시장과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시민들은 실질적인 소통을 원한다는 얘기입니다. 정책 입안에서의 의견 수렴, 집행 과정에서의 의견 수렴, 이런 게 중요한 것이지 만나고 인사하고 그냥 덕담하는 거, 형식적인 안수, 악수하는 이런 것들은 본질적인 소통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다른 의도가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예, 예,
실제 기자간담회에서 질문 중에 소통을 내세워서 재선을 위한 선거운동 하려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뭐 직접적으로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음. 네, 그 부분은 뭐 솔직하게 <laughs> 답을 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만. 자, 아무래도 뭐 행정행위 과정에서 시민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으면 재선에 영향이 있겠죠. 그리고 뭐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요. 속내를 뭐 조금은 비쳤다 이렇게 봐야겠죠.
그렇습니다. 이 자리에 있으면 누구나 다시 선택도 싶은 거 아니냐 그 말도 했으니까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소통이 동단위, 면단위 이제 다니면서 설명하고 악수하고 이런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본질적인 것은 말씀드렸다시피 뭐 정보의 소통, 비전의 소통 이런 것이 진정한 소통이죠. 예를 들자면 위원회 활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부실한 정보를 제공해주면 실질적인 소통이, 의견 수렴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음,
그래서 이제 예를 들자면 시끄러운 이마트 트레이더스 입점에 관한 얘기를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시장은 신년 메시지로 지역 주민들이 반대하면 웅천 이마트 트레이더스 허가를 하지 않겠다, 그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그런데요, 타이밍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이마트 측은 창고형 마트 건립을 위해서 지난 이천십사 년 구월에 블루토피아, 어, 웅천지구 택지개발사업 투자자죠.
예.
블루토피아와 토지 매매 약정을 체결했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다면 그 당시 관련 정보를 시에서는 시민들한테 알려줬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겁니다.
예.
만약 이때부터 창고형 마트 건립이 추진된 거라면 시의회와 머리를 맞대고 매입 초반부터 움직임이 있을 때부터 활발하게 시의회와 논의를 했고 그랬던 사안이 아니냐, 그랬어야 하는 사안이 아니냐 이런 거죠.
음. 예. 예, 예. 소통 절차가 좀 늦었다 이런 얘기죠. 예, 예.
그렇죠. 그러한 상황임에도 시는 뭐 조용했습니다.
음.
지역 상인들이 반대하고 시끄러울 때까지 뭐 외부 자문을 구했다든가 이러이러한 것이 있으니 공론화 과정을 이렇게 거치자 이런 얘기를 거치지 않았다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실질적인 정보의 소통, 또 정책의 소통, 비전의 소통 이런 게 이루어지는 게 바람직한 현상이고요. 그게 제대로 된 소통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생색내기 소통이 아닌 형식적인 소통이 아닌 실질적인 소통, 여수시가 이천십칠 년도에는 그런 시민과 소통이 잘 이루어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여수넷통 뉴스의 오병종 편집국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망대 기자 망.